네, 안녕하세요. 포켓치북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One Armed Robber 이거든요. 보시다시피 좀 익숙하죠? 제 채널 영상을 보신 분은 좀 익숙할 거예요. 그 One Armed Cook이라고 그 게임을 만든 회사에서 만든 One Armed Robber. 전 게임에서 보면은 이제 요리를 해서 돈을 버는 게임이라면 이제 여기는 도둑질을 해서 돈을 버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일단 tutorial이 있으니까 tutorial 하고 저희 이제 family들이랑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.
오케이. 여러분들 총 챙기고.
가자 얘들아.
어, 뭐야.
가자.
야, 가방 하나씩 챙기고.
오. 야야, 저기 물음표 뜨잖아. 우리 들켰잖아.
야야, <laughs> 벌써 들켰잖아.
죽여 죽여 죽여.
드릴로 드릴로 문 따라 문 따라.
야, 경비병.
아, 이거 언제 써?
경비병, 경비병.
야야, 정비병.
야야야.
야, 야, 특수부대 특수부대.
야야. 얘들아 얘들아, 들어가는 데를 알아?
야.
아, 걸렸잖아.
야!
야야.
야, 누가 총 들었어?
이렇게 된 이상 정면 돌파를 하자.
좋아.
야야, 여기 다 털어라. 여기 다 집어넣어 이거.
팔찌.
다 털으래.
반지.
목걸이.
반지.
뭐 이거?
반지. 뭐야, 내가 봐. 야, 야, 이 개새끼야.
특수부대 왔다고 얘들아. 벌써.
야, 전판이랑 맵만 <laughs> 달라졌지 이게 뭐야?
<laughs>
아니, 특수부대 또 왔잖아, 얘들아.
아야, 너
아이.
강도 4명 잡겠다고 씨.
야, 씨.
특수부대가 오냐? 어. 아니 근데 여기서 누구 총 쏘는데요?
예? 죽여버리셈.
뭔 죽여버릴 셈이야, 씨발. 가차없네, 이 새끼들.
가자니 좀 많이 필요함.
아이씨.
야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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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어어어어어.
아야, 또 있어 또 있어.
야, 이게 그때 그 좀비 블럭 수트랑 다를 게 뭐야, 얘들아.
야야야.
하다.
1 hour later.
밖에 있어 밖에 있어. 거기 아니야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와우.
오케이.
얘들아, 이제는 백악관 털자. 솔직히 여기가 백악관인지도 모르겠는데 얘들아, 여기서는
박물관인데. 백악관이.
백악관은 씨 대통령 있는 곳이고.
<laughs>
총을 왜 안 챙겨?
얘들아, 후문 아니 포부가 지나가지 마.
어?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, 진짜 말 들어야 돼.
야, 저 유리 깨지냐, 설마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씨발.
일단은 후문으로 가서 얘들아, 드라이버 챙겨.
어어어.
드라이버.
<laughs>
챙겼어 챙겼어.
드라이버 챙겼어? 드라이버 챙겼어?
야, 존나. <laughs>
후문으로 조용히
뭐야, 이거 내 거야.
<laughs> 들으라고 갖다 놔.
<laughs>
아니.
야, 여기 뭐 별거 없는데?
야야야, 근데 이 게임 좀 잔인해. 아니 이 게임 중요 부위를 쓰면 헤드 판정 나.
어? 아, 섬광탄.
아.
어.
아니 얘들아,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싸우려고 그래.
야, 몇 마리가 들어가냐, 몇 마리가 들어가냐?
아, 누구세요?
얘네 지금 좁아가지고 못 들어가잖아.
아, 아.